여러분, 콜로세움입니다. 와. 아, 피렌체 대성당 정상에 올랐습니다. 머리가 이렇게 떴지? <laughs> 아침 식사로 파니니를 먹으려고 하는데 파니니를 파는 데가 안 보이네요. 배고픈데 파니니를 꼭 먹어봐야 된다고 해서 오늘은 아침 식사로 파니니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제 그 유명한 조각가 이름이 뭐였지?
베르니니?
아, 베르니니. 어제는 베르니니, 오늘은 파니니. 당시에 장군이었던 베스파시아누스라는 장군을 불러들여. 이 장군은 천민 출신이야. 그러니까 평민 출신. 그래서 결국엔 황제의 자리에 올라. 자, 황제의 자리에 올랐는데
멈춰! 멈춰!
아, 여러분, 콜로세움입니다. 와, 여기가 다 보이는 곳이 한 군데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와봤는데 진짜 한눈에 다 담기는 엄청난 장소인 것 같아요.
1시표를 끊고 싶었다고 이래.
아, 10시 표를 끊고 싶었는데 10시 50분 표를 끊었다고.
아니, 10시 표를 끊고 싶었는데 1시 표를 끊었다고 하잖아.
맞아. 어제 그거는 어제 라자냐는 똑같은 소스에 흐물흐물흐물한 게 있다면 이거는 똑같은 소스에 쫄깃쫄깃.
내가 좋아하는 식감이잖아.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
알겠어.
진짜 맛있어.
자기야. 식감이.
오후에도 많이 걸어야 하기 때문에 많이 먹어줘야 돼.
오후에도 많이 걸어야 하기 때문에. 오후에도 많이 걸어야 하기 때문에.
2004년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엄청 오래됐을 것 같아.
여자는 사용시킬 수가 없대. 와, 이렇게 해서 고문. 아, 하도 많이 걸었더니 이 사타구니가 지금 약간 쓸려갖고 아파서 결국 어쩔 수 없이 약을 하나 샀습니다. 약국에서요. 연고를 하나 샀는데 지금 이게 맞게 산 건지 검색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파스가 아닐 수도, 파스일 수도 있다고 해갖고 힘드네요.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는데 너무 아파서 약을 하나 사고 레스토랑을 가서 저녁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원래 계획은 이제 밥 먹고 나면은 콜로세움 야경을 보러 갈까 생각했는데 지금 체력이 될지 모르겠어서, 아, 로마 여행은 체력이 필수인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을, 그지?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로 콕 시키고 싶었는데 여기서는 와인 해야겠다, 진짜. 아, 시키자. 또 숨어 있었네?
문어가?
응.
되게 튀김의 그 기름진 맛을 모짜렐라가 싹 누르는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뭔가 덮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물려서 같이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이야. 이렇게.
<laughs> 그게 뭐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고기만 놨다가 쌈장만 놨다가 상추만 놨다가 이렇게 되잖아. 이거는 고기 맛이 나면서 상추 맛이 같이 느껴지는 약간 이런 느낌이야. 되게 특이해. 모짜렐라 이게 같이 있는 게.
이 와인을?
나 취하면 업어가 줄 거야?
어, <laughs> 그걸 떠나서 보틀로, 이러다 보틀로 먹는 거 아니야?
응.
보틀 양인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자기야, 나도 여기서 느껴져.
트러플 냄새 나지?
응. 축한 감자칩. 어떤 맛이야?
어제 거는 진짜 맛있는 라면을 먹은 느낌이었다면 오늘 거는 파스타.
어. 아, 진짜 맛있는 파스타?
좀 짠데 괜찮아?
짜?
응. 먹고 아니면 뱉어.
그 정도로 짜?
자기한테 짤 것 같아. 그래, 자기한테 좀 짤 것 같아. 아, 와인 때문에 취하나? <laughs> 플레이팅도 진짜 예쁘다. 양파야?
오, 양파야. 엥? 그 정도야?
맛있다. 한 입만 먹어봐. 아까 거는 그냥 부드러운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약간 산뜻한 느낌이 좀 있어. 완벽한 식사인 것 같아.
이거.
와야 되는데 왜 안 오지? 어, 지났는데? 아, 여기 모르겠네.